안녕하세요. 꼼지꼼지바위솔입니다. 오늘은 우리 지역에 비 예보가 있네요. 그런데 일주일 전 점 봤던 비 예보보다 비량이 많이 줄었어요. 그래서 날씨를 보고 모종을 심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저희 집 호스타 한번 찍어 볼게요. 작년부터 제가 이상하게 호스타에 꽂혀서 호스타를 제법 여러 개 샀답니다. 우리 한국 이름은 옥잠화이죠, 그죠? 서양은 그냥 통틀어서 호스타라고 한다 하더라고요. 이 호스타를 키워보니까 제가 앞 현관 쪽에도 한 촉 한 10년 전부터 키우고 있거든요. 네, 보통 이 반 그늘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완전 그늘에서는 번식을 많이 하지 않고 키만 멀쭉이 커서 꽃도 이쁘게 안 피더라고요. 근데 작년에 제가 대구에서 하는 정원박람회인가 거기 갔다가 호스타들이 다양하게 있고 예쁘다는 걸 알고 올해 심어봤습니다. 그런데 이거 번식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. 작년에 자그마한 화분 샀는데 지금 이 화분이 한 30cm 정도 되는 거거든요. 그런데 꽉 찼어요. 이렇게 꽉 차 있답니다. 화분을 이렇게 분해 보니까 분 안에 뿌리가 꽉 차 있었어요. 그래서 호스타는 제대로 키우면 너무 잘 번지는 그런 종인 것 같기도 합니다. 여기 옆에 늦게 나는 거 있는데 방금 전에 보여드린 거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러나 이게 아직 작아서 자라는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요런 민무늬, 무늬가 하나도 없는 그런 종류가 있고요. 이거는 꽃대도 길게 올라와서 우리가 어린 시절에 보았던 그 옥잠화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아마 그 종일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. 그 옆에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아까 보여드린 것보다 녹색이 진하면서 잎이 많이 오글거립니다. 아까 여기 같이 보시면 처음 보여드린 것 대비 잎이 많이 오글거리죠. 색상도 더 짙어요. 같은 장소에 지금 있거든요. 그래서 또 자라는 추이를 한번 보려고요. 그 옆에 이거는 잎 가장자리로 연한 노란색 무늬가, 줄무늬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아까 앞에 보였던 민무늬하고는 또 다르죠. 그죠? 예, 줄무늬가 연하게 거의 흰색에 가까운 연한 노란색 줄무늬가 있고요. 이거는 완전 노란색입니다. 제가 이런 종은 하나 더 다른 곳에 있는데 완전 노란색이어서 다 자라서도 노란색이었던 기억이 납니다. 이것도 한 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. 제가 하나 다른 곳에 있는 그거는 다 자라도 노란색이었고요.
아까는 잎 바깥쪽으로 그 연한 노란 무늬가 있었는데 여기는 잎 안쪽으로 진한 노란 무늬가 있고요. 잎이 둥글어요. 길쭉하지 않고 둥굽니다. 다른 앞에 보여드린 아이들은 잎이 길쭉한 편이거든요. 잎이 둥글고요. 그 다음 그 옆에 있는 거는 두 개 같이 보시죠. 바깥 색깔이 연하면서 잎도 더 길고 넓고 오글거리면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바깥 색깔이 차이 나죠. 앞에 보여드린 거는 찐노랑, 뒤에 보인 것은 앞에 보여드린 것보다 훨씬 연한 노랑이고 연한 초록이고 그렇습니다. 두 개 같이 또 보여드릴게요. 이 오른쪽 거는 잎이 깔끔한 그런 둥근 형의 초록이, 안에는 초록이고 끝에 노랑이죠. 앞에 거는 안에 노랑이고 끝에 초록이고, 그래서 두 개가 서로 반대색이면서 잎 모양도 약간 다릅니다. 오른쪽 거는 잎이 아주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그런 느낌. 예, 그래서 다른 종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안이 거의 연두색이고 바깥은 초록이에요. 안이 거의 연두색이고 바깥 초록인 거는 제가 다른 건 없고 이걸 보여드리는데, 보면 자세히 보면 호스타들이 잎 생김도 다르고요. 그리고 무늬들이 다 좀씩 좀씩 다른 것 같아요. 그다음 그 옆에 여기 보면은 거의 뭐 노랑에 초록 바깥 잎맥, 아까 노랑에 초록 있었죠, 그죠? 여기 보시면 찐노랑에 초록. 그런데 여기는 잎이 많이 오글거리는 편이고요. 이 아이는 잎이 돌아요. 회오리처럼 뱅뱅 도는 그런 느낌입니다. 자라면서 잎이 계속 돌면서 자랄 거라 생각이 되고요. 두 개가 잎 안에 노란색 색깔이 달라요. 그리고 끝에 초록도 다르고요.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린 동시에 한번 보시죠. 이렇게 보시면 색깔도 다르고 잎 모양도 다르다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거는 제가 외성종이라고 샀어요. 호스타 중에서 키가 작게 크는 거. 이거는 자라는 모습을 보고 바위솔하고 합식해도 되겠는가를 제가 보고 있거든요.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. 합식이 왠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지금 현재 자라는데도 많이 안 자라고 작년에도 키가 많이 크지 않은 것 같아요. 외성종이 그 옆에 하나 더 있어요.
이 아이도 제가 왜성종으로 구입했고요. 벌써 잎이 가늘어요. 가늘가늘하고 키도 크지 않고, 그래서 요 두 개는 왜성종으로 자란다고 보면 제가 바위솔하고 같이 합식해서 키워보려고 생각합니다. 그래도 이 호스타 종류들은 너무 잘 자라기 때문에 같은 화분에 또는 화단의 한 곳에 같이 키운다면은 꼭 경계가 필요할 것 같아요. 두 개 왜성종이라서 눈여겨보고 있는 그런 종입니다. 이것도 아까 보여드린 것 중에서 비슷한 색감은 있었어요. 근데 이것도 잎이 다른 것에 비해서 영 작습니다. 이 아이는 완전 왜성종은 아니고 중간쯤 가는 그런 왜성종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호스타를 제가 다양하게 키워보는 이유는 어차피 식물을 공부하고 식물에 대해서 뭔가 남에게 도움이 되고자 한다면 저도 직접 키워보고, 그래서 그 장단점을 알면은 안내해 주기에도 조금 더 자신 있게 안내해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여러 가지를 키워봅니다. 참고로 제가 한 서너 달 동안 엄청 집중해서 했던 일이 있어요. 조경기능사인데요. 제가 꿈이 숲 해설사 그런 것을 하고 싶은데 저희 동네는 두 군데에서 그걸 해줘요. 숲속의 진주하고 반성에 있는 경상남도 수목원. 그런데 요즘은 그게 경쟁이 치열해가지고요. 국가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훨씬 유리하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 12월부터 1월, 2월, 3월 넉 달 동안을 그 공부를 했어요. 이 조경기능사 공부가 필기도 생전 처음 보는 글들이 너무 많고요. 왜냐면 그쪽으로 일을 안 하고 있으니까요. 그리고 실기는 정말 이거는 뭐라 말할 수 없이 그 노래 아시죠? 가사. 다시 돌아가라 하면 못 가요 하는 그 노래 가사처럼 다시 하라면 안 할 것 같아요. 제가 조경기능사 자격을 따니까 남편이 기사도 한번 해보지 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다시 하고 싶지 않아서 어제 합격자 발표나고 바로 다 치웠답니다. <laughs> 너무 쉽지 않은 그런 길이었어요. 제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공부한 것과는 너무 낯선 그런 용어에 낯선 그런 길이었고, 그리고 실제로 실기는 제가 시험 칠 때에는 두 종류가 나왔는데 다행히 제가 시험 칠 때는 조금 쉬운 게 나왔지만 그래도 그 실기를 직접 해봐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또 직장 생활을 하면서 국가공인 자격을 딴 것에 대해서 제 자신에게 막 칭찬해 줍니다. 오늘 호스타 아침에 찍어봤는데요. 네, 호스타 키워보면 예뻐요. 이렇게 좋아하실 만한 게 있으면 보시고 한두 촉 키워보시면 그 재미도 쏠쏠할 거라 생각합니다. 작년에 일부는 제가 키웠는데 키워보니까 좋더라고요. 꽃도 피고 꽃도 다 달라요. 나중에 꽃 피면 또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. 편안한 휴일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